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통을 ASMR 해볼 겁니다. 자, 제가 오랜만에 포카 포장 안 찍은 이유가 이렇게 무양통을 잘라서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게 있어서 이렇게 할 수 있다고 해서 만들어 봤거든요. 근데 좀 잘 된 것 같아요. 제가 힘들게 꾸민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슬리브 통, 원래는 top loader 통이지만 슬리브 통을 이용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안 쓰던 top loader에 인덱스를 새로 놨고요. 여기 팝콘 슬리브와 무양 슬리브가 있습니다. 제가 이번엔 동영상은 처음 찍어보는데요. 신기하네요. 제 채널이 두 개가 있거든요. 근데 뭐지? 그 이름은 다운 리온 남매 한 다음에 하트가 있어요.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꿈이 레이같이 좀 귀여워서 그래서 제 최애는 레이와 이서예요. 그리고 제가 있는 미니 콜북이에요. 여기다가 문구를 넣어놨어요. 이렇게 넣어놓고 이건 덤으로 줄 비공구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꾸며보는 거예요. 뭔가 그냥 심심해서 이게 앞에 화면을 보여주니까 좀 뭔가 산리오와 캐릭터한 케이스고 이거는 이제 쓸 건데 아직 포카를 빼놨다는 사실. 제가 제일 아낀 통, 비누통이에요. 그리고 제가 포카를 친구한테 받았어요. 한번 깡을 해볼 거거든요. 인덱스 떼주고 팝콘 슬리브에다 드리네요. 무슨 포카인지 모르겠지만 앨범에서 나왔대요, 친구가. 근데 친구도 잘 모르겠대요. 가짜인지 진짜인지. 그렇지만 저는 갖고 싶다고 쫄라서 한 개를 줬거든요. 하자 체크. 이게 가짜 앨범에서 나온 거지만 쫄라서 받아왔어요.
자, 그럼 팝콘 슬리브는 여기다 넣어줄게요. 다른 슬리브로 끼워 넣어줄게요. 아, 왜 이렇게 잘 안, 이렇게 제가 슬리브를 여분으로 껴놓은 게 있어요. 자, 이 슬리브가 이 슬리브로 끼워줄게요. 자, 이 스티커 랜덤 박스는 유튜브 이벤트 할 거거든요. 제비 쪽지로 해가지고 할 건데요. 그리고 제가 한 개를 더 준비할 거거든요. 그걸 한번 준비해 볼게요. 자, 일단 통에서 포카를 한번 꺼내봐요. 포카 중에 저는 이 원형을 줄까 생각하거든요. 다른 것도 줄 거예요. 제가 좋아하는 포카 앨범을 살라 했는데 그걸 깜빡하고 못 샀다는 사실. 저는 핸드폰이 아직 없는데 다른 채널을 리즈도 한번 해볼게요. 이 레이도 넣어줄게요. 여기 중에서 제가 투표를 하게 해줄 거거든요. 그때 투표해주세요. 근데 저는 여기서 원형과 이서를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는 두 개는 나머지는 모양통으로 들어가지고 있어요. 요즘에 제가 쇼츠를 안 올린 이유는 제가 바빠서 했고요. 하자 없는지 제가 가짜지만 그래도 드릴게요. 죄송해요. 다음에는 앨범을 한번 사보도록 하게요. 네? 저 지금 못 찍고 있어요, 엄마. 저 못 찍고 있다고요. 기다려 주세요. 자, 일단 하자 체크할 때 하자 없었고요. 근데 제가 슬리브가 큰 거밖에 없는데 팝콘은 또 안 들어가. 팝콘 슬리브는 또 안 들어간단 말이죠. 한번 제가 홀로그램을 뭐 찾았어요. 제가. 오이! 큰일 날 뻔했네.
자, 여기 앞에다가 원형을 넣어줄게요. 원형 뒤에다가는 이서 하고 인덱스 할 때 이 탑로더밖에 없어요. 저는 파란색 인덱스로 줄게. 이거 재활용한 게 아니라 다른 데서 떼온 거고요. 다른 데서 떼왔어요. 알리 인덱스 이런 데서. 이서 먼저 앞으로 할까요? 아니면 장원영님부터 할까요? 저는 바로 이서로 할게요. 여러분들이 골라도 제가 그렇게 안 해줘요. 컬러 슬리브는 민트로 한 개 드리겠습니다. 원래는 컬러 슬리브를 제가 흰색밖에 안 쓰고 있죠. 제가 못 사고 있었습니다. 탑로더 통, 제 탑로더도 살려고요. 어떡하죠? 제가 뭔가 아끼는 탑로더가 많으니까 컬러 슬리브는 따로 넣어줄게요. 근데 이게 꼭 제비뽑기나 댓글을 하게 해줄 거거든요. 근데 거기서 제가 딱, 한 명이나 두 명을 뽑을게요. 이렇게 생긴 미니 탑로더 제가 꾸몄거든요. 좀 귀여워요. 잉? 또 안 들어가네요. 힝. 탑로더가 넣어줄 데 없지만 괜찮아요. 제가 여기 인덱스 붙일 때 탑로더 있죠? 그거를 다른 데로, 인덱스를 다른 데로 옮길게요. 어쩔 수 없게 빨리 옮겼고요. 에이, 몇 개가 벌써 떼어져서 다시 붙일 수는 없거든요. 접착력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서. 자, 이렇게 해줄 거거든요. 이렇게 제가 친구 집에서 꾸몄어요.
유튜브 이벤트 하는데 제가 지금 인도네시아에 있잖아요. 그래서 못 보낼 것 같은데 유튜브 이벤트에서 한국인들이 당첨되면 제가 한번 한국으로 7월에 여행 갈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때 한번 주소를 알려주시면 제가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제 사인도 줄 거고요. 똥메모지. 그리고 이거는 슬리브에, 아니 슬리브에 OPP에 넣어줄 거예요. 제가 다꾸박 이렇게 할 때 원래는 안 보여주는데 폰치 기계를 써줄 거거든요. 똥메모지도 써서, 똥메모지는 구매처는 안 알려드릴 겁니다. 제가 투바투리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 강태현님 제 엽서도 거의 만들었거든요. 포카 일단 여기 놓고, 아, 덤을 까먹었네요. 죄송합니다. 덤, 비공구. 너무 덤이 좀 적으니까. 잘 안 되네요. 제가 네이티브를 잘 써가지고 일회용이었어요. 하필. 저는 지금 비공구 이렇게 줄 거예요. 비공구 이렇게 여기다 놔줄게요. 그리고 이 스티커는 안 될 거예요. 해킹 당할 수도 있거든요. 주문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스티커 2장 드릴게요. 제가 이벤트를 찍어 도무송도 7개밖에 안 남았는데 죄송하니까 두 개 드릴게요. 제가 도무송통을 아직도 안 바꿔봤는데. 자, 그러면은 이제 얘 슬리브에다 넣어볼게요. 제가 슬리브를 또 많이 샀거든요. 제가 너무 갖고 싶어서.
너무 갖고 싶다 보니까 제가 40장을 사버렸어요. 미니 사이즈로 못 사고 40장에다가 제일 큰 사이즈로 실수로 골랐거든요. 죄송한데 이거는 덤용으로 할 때만 쓰시기 바랍니다. 근데 제비 뽑기는 다음에 할 거고, 다음에 제비 뽑기를 해드릴 거고, 이번에는 이모티콘에서 스마일과 리본과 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별을 보내주시면 거기서 다섯 명이나 한 명 뽑을게요. 제가 한국어를 다 까먹어서 제가 바보탱이가 됐거든요. 죄송해요. 잠깐만요. 제가 뭐 찍고 있었어요. 자, 일단 잘 넣어서 OPP에. 그렇지만 제가 만약에 한국에 못 가게 된다면 어쩔 수 없네요. 죄송합니다. 그렇지만 제가 주소를 알려주신다 했잖아요. 아까 그때 거기서 추천된 분 보여드리시면은 제가 보여드릴 거거든요. 그러면은 제가 연락처를 연락처로 해서 딱 몇 명한테 줄 거예요. 어떻게 붙이지? 거의 곧 인덱스가 박살날 지경인데 인덱스 안 찔리게 우선 옆에는 자리가 없는데요? 거의 어쩔 수 없게 다른데 할게요. 영상 제가 말을 한국어가 익숙하지가 않아서 제가 여기 몽개남매 쓸게요. 제가 여기다가 뭐지? 뭐 테스트 할 거고 제 진짜 이름과 진짜 나이를 알려드릴게요. 제가 몇 살인지. 색이 아니 제가 바본가 봐요. 제 사인은 리본이 들어가거든요. 하트랑 별이랑. 그리고 토끼가 들어가요.
펜이 굵어서 잘 못 그렸지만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른 분은 스티커 팩을 보내드릴 거예요. 자, 그럼 안녕. 좋은 하루 보내세요.